어, 된 거야?
된 거야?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되는 거야. 와, 몇 명? 지금 이 시간에 사람들이 많이 올려나?
아이, 당연하지.
그래?
아, 이걸로 보면 되는 거야, 저희는?
보면 되는 거야?
되고 있습니다.
헐, 대박.
헐, 대박. 오, 야, 사백오십, 칠백구십, 천백. 어, 안녕하세요. 농구선수 황입니다.
아직 들어오고 있는데 벌써 인사한다고?
야, 너 이름 해야 돼.
아직 지금 들어오고 있어. 천구백 명 벌써 쭉쭉 들어오고 있어.
아니, 해야지, 지금 얘기를.
아니야, 나 더 맥시멈 할 거야.
저희는, 저희는 지금 버니몽 아모르 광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허훈입니다. 어, 헐, 지금 팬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어.
좀 이따가 그 퀴즈 내면서 럭키 드로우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나가지 말고 꼭 봐주셔야 돼요.
그렇죠. 나가면 안 돼요. 끝까지 다들 함께 해야 해요.
네. 몇 분 오셨어?
이천이백 분.
어, 내가 미리 말을 할 걸 그랬다.
아니야.
그게 럭키 드로우지?
그 라이브 방송 아니잖아, 이거.
그치, 그건 라이브 방송.
이, 일하고 있어서.
일하고 있는
헐, 깜놀 대박.
음,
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세요. 저도 안녕하세요.
일단 그 버니몽 아모르라는 브랜드는 어, 토끼 로고가 있는 브랜드가 포인트고요. 그리고 뜻은 토끼 내 사랑입니다.
팔찌 보이죠? 팔찌. 팔찌랑 옷.
팔찌.
어, 그치. 여기 보면 팔찌. 팔찌에도 토끼 모양. 팔찌에도 이렇게 토끼 모양이 있고요.
어.
언니 강상재 선수님 인사 한번 해봐.
어, 상재 안녕?
어? 인사 한번 해야지.
상재, 제, 상재 지금 제주도 갔더라.
상자했네. 어, 그치. 케이티 응원해. <laughs>
어, 어, 이제 많은 팬분들이 들어오신 것 같으니까 럭키 드로우를 시작해볼게요. 일단 저희가 총 다섯 개의 퀴즈를 낼 텐데 댓글로 정답을 써주시면 제일 먼저 정답을 맞추신 분께, 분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그치.
선물은 이 박스에서 뽑을 거라서 뭐 저희도 뭐가 뽑힐지 잘 몰라요. 네.
네. 예, 지금 제가 뽑게요.
운에 맡기겠습니다. 아, <laughs> 네,
나도 뽑아야 될 거냐. 나도 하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너 혼자 다 하면 어떡해.
네, 저희 어, 훈이, 훈이 위치로 하고 제가 못, 말, 못 말리는 애니까 어, 퀴즈 정답자가 나오면 아이디 불러서 버니몽 아모르 코리아로 디엠을 보내시면 됩니다. 버니몽 아모르 여기 저기 보세요. 이렇게
반대로, 반대로. 그렇지. 가까이, 가까이.
버니몽 아모르 코리아로 네, 여기로 이제 디엠을 보내시면 정답을 선물이 바로 네, 퀵으로 갈 예정입니다.
근데 이렇게 짧게 보여주면 외우시나?
음, 일단 이거부터 할까요?
첫 번째 퀴즈.
가까이 가야지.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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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시잖아.
버니몽 아모르의 뜻은?
자, 버니몽 아모르의 뜻은 뭘까요?
정답!
정답이요. 거꾸로 들었, 너 거꾸로 들었어?
아니?
아니네. 어, 토끼 대사랑 이, 이, W I N 윈썸 윈썸 쓰리 윈썸 쓰리 W I N S O M E 삼 님 윈썸 쓰리님께서 어, 맞추셨어요.
거꾸로 안 들었나? 어, 더블유 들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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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윈썸 쓰리, 어, 윈썸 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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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제 뜨면 돼. 아, 이거, 이거 잘 안 돼, 안 돼.
어, 죄송합니다. 다른 팬분들은 좀 늦으셨어요. 네.
<laughs> 자,
잘 좀, 잘 좀 떠라.
정답은? 아, 이거 안 뜯기네, 이거. 이거 이렇게 안 뜯기게 뜬 거 같네. 음, 버니몽 아모르, 아모르의 뜻은 토끼, 내 사랑.
아, 이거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뽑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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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야지.
뽑아, 뽑아, 뽑아. 그 선물, 선물, 선물 타임, 선물 타임.
선물, 선물, 선물. 아, 네가 뽑아야지, 이제. 네가 뽑아야지, 이제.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라다라. 자, 숫자는 여기 넘버 나인, 구 번이에요, 구 번.
더블 네, 그럼 제가 어,
어, 윈썸님, 쓰리.
윈, 윈썸님 쓰리 버니 비타민 실 발찌 선물로 드리, 발찌, 실 발찌, 네, 퀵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윈썸 쓰리님. 발찌야? 팔찌야? 아, 발찌. 네. 좋은 거, 좋은 거. 어, 네.
음.
발찌예요, 발찌. 윈썸 쓰리님 발찌.
발찌, 발찌, 윈썸 쓰리님, 네, 저 좋은 거, 좋은 거.
네. 잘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 버, 버니몽 아모르의 시그니처 컬러는?
아, 뭘까요?
딱 봐도 보이지 않아요, 지금? 딱 봐도 보이잖아.
자,
자, 첫 번째, 네, 버니.
어, 화면 좌우 이게 반전해서.
화, 화, 화면 좌우 반전해주세요가 뭐지?
어, 노란색. 크라이스틸, 영어 뭐지?
어, 크리스탈!
크라이, 뭐, 어, 크로, 크, 어, 크라이,
크리스탈, 크리스탈.
크리스탈.
<laughs>
크리스탈이, 크리스탈. <laughs> 크리, 크리스탈 이십사.
크라이, 네. 크리스탈 보러 크라이슬러라고 했습니다.
비케이비님.
네.
노랑, 노랑.
너랑, 네.
예.
네. 시그니처 컬러. 버니몽 시그니처는, 아, 이거 제대로.
잘 좀 뜨더라. 하나 못 뜨네.
시그니처 컬러는 노랑입니다. 노랑.
노랑입니다.
네.
네. 노랑.
네. 그, 어, 누구, 이 아이디 뭐라고? 다시 한번 말해봐. 크리, 크리스탈?
크리스탈. I love 크리스탈.
어. 퀴즈 정, 정답자가 나오면 아이디 불러서 버니몽 아모르 코리아로 디엠 달라고 부탁드릴게요. 디엠. 여기. 버니몽 아모르 코리아.
버니몽 아모르예요. 버니몽 아모르.
버니몽 아모르 코리아. 버니몽 아모르 코리아. 네.
네, 뽑을게요.
카메라 잠깐만 돌릴게요.
네, 좌우 반전이 좀 시급하다고 지금 팬분들께서 요청이 많이 옵니다.
이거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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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여기서
네, 좌우 반전 됐다고 하는데 좌우 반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응?
이렇게 뽑고
어, 이거 맞아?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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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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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된 거 맞나요, 지금? 어, 괜.
그치, 내가 왼쪽에 있는데 여기는 오른쪽으로 나왔네.
아, 그러네.
어, 좋아,
괜찮나요, 지금? 다시 버니몽 아모르 코리아 한번 다, 한번 가볼까요?
어.
그리고 얘를
저, 저, 아직 가까이
아니, 이게, 이게, 이게 <laughs> 느리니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그치, 버니몽 아모르.
어, 버니몽 아모르 코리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저, 어, 너무, 너무 이쪽으로 왔는데?
그, 어, 우리 크리,
어, 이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크리스탈님, 우리, 우리 크리스탈님, 어, 맞아, 맞아, 맞아. 우리 크리스탈님, 뭐지?
음.
그 번호, 번호 뽑아야 되는데.
아, 크리스탈. 바로 바로.
어.
따다다다다다.
따따. 우리 크리스탈님, number seven.
어, number seven. 오! Electro signature 체인 목걸이 보내드리겠습니다.
Signature 체인 목걸이. Electro는 뭐야? 봐봐, 나, 나 뭐야?
이거 우리 아까 이거 음파.
Electro signature. 오, 축하드립니다.
어, 이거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그 lucky draw. 맨투맨에 있는 로고 개수는 딱 봐도 보이죠? 어.
자, 맨투맨에 있는 구도 개수요. 아, 구도 개수래.
로, 로고 개수.
<laughs> 로고 개수.
오, 세 개, 세 개.
세 개.
어.
나, 나, 날말, 날말.
어, N A R M A R 이일삼.
날, 날말, 날말.
어.
날말 이일삼 님.
네. 그 세 개 정답입니다. 네. Lucky draw 시작, 시작 진행해 보겠습니다.
Lucky draw. 세 개예요. 한 개 아니에요, 여러분.
한 개 아닙니다. Number two.
자, 오! Number two입니다.
몽 아모르 triple 버니 티셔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어, 다들 하나인 줄 알으셨네.
자, 이번에 네 번째, 네 번째 이제 lucky draw.
세 개인데.
버니몽 아모르의 로고 동물은?
아까 얘기했어요.
아까 얘기했어요, 이거는.
이거 모르시면 안 돼요. 이거 모르시면 안 됩니다. 아까 얘기했어요.
오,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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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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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H A
하.
N E U L.
한율윤달.
이름, 이름인 것 같은데? 한율연.
한윤, 한윤, 한윤달?
네, 이분, 네.
한율단님.
네. 로고 동물은?
한율단님.
토끼.
토끼입니다.
정답입니다.
랩.
토끼가 이게 세 마리가 있어요, 이렇게.
토끼가 랩, rabbit이야?
Rabbit, rabbit.
Rabbit.
Bunny.
Rabbit, rabbit.
방금 훈이가 계속 저한테 귓속말로 토끼가 영어로 뭐냐 물어봤는데
Bunny, bunny, bunny. Bunny도 토끼.
Burning 토끼. Burning rabbit. Burning rabbit.
Bunny가 토끼예요.
아, bunny가 토끼. 아, 죄송합니다.
버니요. 버니요. <laughs>
Bunny, bunny.
어, 버니?
Bunny, bunny.
이렇게 빨리 이거 올리세요. 이거 해야지. 자, 뽑기 해야지. 뽑기 해야지.
아, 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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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기. 자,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오! 좋아, 어, 괜찮은 거예요. 몽 아모르 원 마이백 드리겠습니다.
나 이거 시합장 갈 때 쌌는데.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보너스 문제.
Bunny가 작은 토끼네. 큰 토끼가 rabbit.
음, 더 작은.
Bunny가 작은 토끼.
어. 작은 토끼 세 마리가 있잖아요.
아, 그치, 그치.
이렇게. 어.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이건 보너스 문제인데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먼저 그 하는 사람이 임자.
쓰시는 분, 쓰시는 분이 먼저 바로 받으신, 받으시는 거예요.
쓰시는 분이 내가 이기는 허웅, 허훈의 반려견 이름은?
어, 미리 코코가 나왔는데?
오! <laughs> 그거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이분 뭐야?
이건 뭐야?
운코코.
오?
운코코보다 빠른 분이, 빠르신 분이 있어.
오.
음,
오, 성, 성바나? 성바라? 성바나?
성바나? 성바나?
어, 어, 이분, 어, 이분께서 이제 먼저 코코를 얘기를 했어요.
성바나님.
내 몸이 짐작한 거야.
성바나님.
네, 성바나님 정답 맞습니다. 정답은 코코입니다.
어떤 분이 정답 그걸 코제로 해놓으셨는데. 이분 인정?
어, 이분 인정.
하지만 선물은, 선물은 no no.
센스, 센스는 인정하지만 정답은 아닙니다.
아, 문제가 뭐였대.
네?
아, 바보 진짜. 아, 칠 번 했, 칠 번 했잖아.
했잖아, 했잖아. 아니, 너 그걸 어떡해.
어, 구 번 했잖아. 어.
팔 번. 알겠습니다. 오, 일렉트로 믹스 팔찌 보여드리겠습니다. 퀴즈 정답자분은 아이디 불러서 그 버니몽 아모르 코리아로 네, 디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여기 무, 이거를 뒤집어놔야지. 형이 이렇게 오픈해놓으니까 문제 유출이야.
아, 내가 유출했어?
어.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라이브상 저희가 처음이기 때문에 이런 실수는 네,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해해 주지 말겠습니다. 네. 자, 이제 끝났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거든요. 네, 잠시만요.
아, 예.
저희한테요? 저한테요?
아, 진짜요?
저한테요? 뭐야?
아, 또 무슨 선물을 준비하셨나요?
리본을 뜯어서 열어주시면 돼요.
아, 리본을 뜯어서요?
아, 그래? 이걸 뜯어서.
네, 가운데 놓고. 보너스 이거 근데 저희, 저희 선물이에요.
자, 네가 열어, 너가 열어.
죄송합니다, 팬 여러분.
자, 저희 하나, 둘, 셋.
네, 팬분들 거 아니에요. 오, 좋네요.
좋네요.
<laughs> 우와, 대박.
와, 우와. 대박.
고퀄, 고퀄 퀄리티.
와, 신기하다.
하나 더 있어요?
네.
아, 진짜요?
저거 뭐야? 토끼야?
아니요. <laughs> 얘는 리본을 들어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이거 돌려주면
이렇게요?
어, 네, 잠시만요. 방향만 조금 돌릴게요.
네, 한번 다시 한번 올릴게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오, 와.
우와. 오, 이쁘네요. 이거 케이크, 케이크예요?
어, 이건 이쁘다.
모형 케이크인가?
케이크다, 케이크. 음.
아, 감사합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앞에 안 보여가지고.
아니, 얼굴을 보고 싶은데 얼굴이 안 보여.
야, 앞에 안 보여가지고.
네.
아, 얘 돌려줘.
오, 이쁘다.
오. 근데 누가 형이고 누가 저예요? 둘 좀.
내가, 내가, 내가 왼쪽인 것 같아.
보조개가 성,
음.
보조개가 형이에요? 형 보조개 있어?
어, 없는.
아, 아, 성.
아, 저예요?
어, 나 없잖아. 아, 너 있네, 너 있네. 됐어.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인사? 이제 마무리 인사하시죠?
마무리 인사할까요, 이제?
네, 엠씨, 엠씨 하웅이 마무리 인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버니몽 아모르와 함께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네.
음, 재밌는 시간 보내셨을까요?
짧았지만 네, 팬분들과 이렇게 라이브 소통을 하니 아, 너무 행복하고요. 네.
어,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버니와 함께 재미있는 이벤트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빠빠이!
다음에, 다음에 봬요.
이제, 이제 또 저희는 그 남은 촬영을 열심히 열일하러 가겠습니다.
네.
네, 팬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